네, 진짜 좋은 소식이 있다고요. 저 지금 천팔십 됩니까? 천팔십 돼? 방송 세팅을 도와달라는 건 아니었고 디스코드에서 목소리가 끊긴다는 말이 엄청 많았어. 안 그래도 제가 오인페가 되게 옛날 건데 큰맘 먹고 팔십만 원짜리 오인페를 샀어. 근데 연결을 하면 마이크가 연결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이걸 한 삼 개월? 제가 진짜 큰맘 먹고 샀는데 이게 창고행이었어. 그리고 내가 넣어놓고 눈쟁님이랑 게임하면서 디코를 하고 있었는데 오인페를 갖고 있는데 마이크 세팅이 안 된다. 그래서 눈쟁님한테 도와달라고 했는데 눈쟁님이 이제 팀뷰어로 해주셨어요. 겸사겸사 해가지고 방송 세팅을 봐주겠다 해가지고 방송 세팅을 딱 들어갔는데 제가 삼십 프레임으로 방송을 하고 있었던 거야. 컴퓨터 좋은 거 두고서는 왜 세팅을 이렇게 해놓으셨냐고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나도 몰랐다고. <laughs> 나, 나, 나도 이렇게 해야 하는지 몰랐다. 내가 방송을 육 년을 이렇게 했거든요. 이거 세팅을 다 만져주셨어 진짜. 에이에이 등급의 한우 사놓고서는 라면 끓여 먹은 격. 육 년간 지적했었어. 왜 칠이공이에요? 왜 악녀님은 칠이공이에요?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지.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으로 진짜 고품질의 <laughs> 방송을 그 오디오 세팅을 해주시면서 또 재밌는 걸 주셨더라고. Auto-Tune! Auto-Tune이야 얘들아! 완전 신기하지? 얘들아 들려? 근데 이게 존나 신기한 게 있더라고. 기다려봐.
아, 이런 게 있더라고. 어, 이거 너무 신기하다. 이거 너무 신기해, 진짜로. 아,
아, 아, 아, 되더라고.
다른 사람 같다 키키키키키키키.
존나 신기하지? 내 목소리 다시 들리는 게 오지지 않아? <laughs> 다시 하라고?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이거 이렇게 하면 여자 목소리가 된다? 아, 그러니까 나, 나도 여잔데. 아, 아, 아. 어? 잠깐만. 아. 잠깐만, 나 까먹었다. 어떡하냐? <laughs> 달라지는 게 없는데? 기다려봐봐. 어, 어떻게 했더라?
아, 아, 아. 이거 봐, 얘들아. 개 신기하지? 완전 다른 사람 목소리 같지 않아? 개 신기하지?
와, 이건 진짜 신행복이다 키키키키키키.
<laughs> 와, 개 신기하지? 완전 신기하지? 초딩 목소리 같다고? 씨발. 이발! 이발! 우리 엄마한테 이럴 거야. <laughs> 우리 아빠 이백만 원 있어. 나 할아버지 할머니도 있어.
어제 뉴스에서 들었어 이거.
아, 진짜 개웃기다. 아, 이거 너무 재밌다. 이거 Auto-Tune이 Auto-Tune이 개재밌네. 마 개새끼야, 너 돈 있냐? 오백 원만 가져와봐. 피씨방 갈 거니까 오백 원만 가져와보라고. 야, 너 오백 원만 줘봐.
이모가 천 원 줄게 집에 가.
천 원 말고 오백 원 가져오라고. 오백 원 가져오라고. <laughs>
이거 목소리 굵게도 가능함. 굵게 해볼까?
아, 야, 개새끼야. <laughs> 오, 야, 이거 무서운데? 이거는
뭐, 개새끼야. <laughs> 이거 너무 악당 목소리 같아. 어, 인스타 간대. 뭔 소리야, 아닙니다. 이거 약간 그거 같다. 범인 목소리. 시간을 한 시간 주도록 하겠다. <laughs>
아, 재밌다. 이게 이런 거고 이게 에코도 생겼어요, 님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예전에는 막 그거 있었는데 이렇게 에코 키고서는 방송하고 막 그랬었거든요, 님들. 야, 이 씨나. 야, 이 씨나 이래. 그니까 에코 키고 리액션을 했었지. 만 원 이상 받으면은 노래도 틀었었는데 기억이 안 나냐? 무슨 노래였는지 기억해, 얘들아? 추집이 말고. 아니, 추집이 말고 틀면서 막 같이 부르고 그래. 아이고, 오백 비트!
아, 감사합니다. 오백 원 고맙습니다. 오백 원 주시니까. 오백 원 주셔서 감사합니다. 피씨방 갈게요. 아, 근데 지금 피씨방 가면 안 되는데.
아, 오인페가 진짜 좋구나. 아, 여태까지 진짜 방송 허투루 했다. 진짜 기분 개 좋아요, 지금. 장난, 장난 전화 하자고요?
야! 규식아! 나 목소리 개신기하지?
죄송한데 안 바뀌어 있어요, 통화로는.
아, 그래요? 아니잖아! 바뀌었잖아! 나 그거 다 확인했다고.
아니, 안 바뀌어서 안 바뀌었다고 말하려는데.
지랄하지 마. 나 이거 다 봤어. 디스코드에서 다 바뀌는 거 나 다 확인하고 왔어, 이 자식아.
아니, 스미 켰어?
어?
이거 상대방한테 들리게 하려면 스미 켜야 돼.
아니야, 쓰면 안 켜도 돼, 이거. 멍청아.
너 그거 상대방 입장에서 들어봤어?
진짜, 근데 진짜 안 돼?
안 된다고, 씨.
아, 지랄하지 말고.
아, 이딴 걸로 뭐 구라를 쳐, 씨발, 짜증나게.
너, 너 불알 걸어.
걸었어.
거짓말하지 마. 너 불알 안 걸었잖아. 불알 걸어.
걸게.
너 왼쪽 불알 걸어.
오케이, 만지게 해줄게.
아니야, 불알 나 줘.
알았어?
아?
필요할 때만 좀 빌려줘, 몇 번씩.
너 쓸 일 없잖아.
혼자 써.
야, 그래서 신기하지, 이거.
아니, 안 바뀌었다고, 씨.
아, 지랄하지 말고.
아, 씨발, 안 바뀌었다고!
아, 지랄하지 말고. 아, 걸어.
미친놈아!
걸 수 있는 거 다 걸어, 그러면.
아, 다 뭐, 또 뭐 걸어, 씨발, 뭐.
고추 걸어. 어!
다음으로 거는 게 겨우 그거냐?
아,
모든 거 다 걸라고 해놓고? 난 또 뭐 얼마나 대단한 거 걸라고 한 줄 알았는데.
아, 아, 그럼 녹화해서 들려줘.
그런 귀찮은 짓을 하라고요?
이 새끼, 이 새끼 말 못 믿어요.
빨리 열받아.
이 새끼. 아벌, 이 새끼 말 못 믿어.
아!
이 새끼 방송만 키면 사람이 막 아벌구가 돼가지고.
아니, 안, 아! 아니, 넌 어쩔래, 그래서.
아, 아, 그럼 너도 또 뽑아.
미친 새끼야, 난 그러고 싶지가 않아요. 아우, 갔다 와.
다른 사람들은 다 들린다 그러다 나 고추 고추 사라지 뽑는데 진짜로.
갔다 와! 가, 이 개새끼야, 빨리. 가!
여보세요.
여보세요?
아, 또 재미 들려가지고.
야, 씨발, 나 몇 살인 줄 알아? 내 형이 스무 살이야. 나한테 오백 원만 줘봐. 피씨방 갈 거야.
웬만하면은 그 오토튠은 빼주시면 안 돼요?
이거 진짜 재밌다. 오투투 진짜 재밌다. 나 방송 육 년 허투루 한 거 같아. 나 진짜 이런 재밌는 걸 왜 이제 알았을까?
어?
야, 오백 원 줘보라고. 오백 원 주라고.
이상한 거 빼고
나 피씨방 가야 된다고. 야, 너 술 먹어봤어?
들어가지고.
나는 술 먹어봤어.
아.
아, 재밌어. 아, 너무 재밌다. 야, 이거 오투툰 너도 해본 적 있어?
나도 있지.
알바야? 안 물어봤어. 어쩌라고.
그거 언제 뺄 건데 그거.
너 이런 목소리 싫어해?
나 옷 스무 살 때 이미 졸업했어.
나는 이제 와서 했다. 왜? 오, 오, 재밌어. 나 걔 초딩이 너한테 뭐라 하는 거 같지? 야, 오백 원만 줘보라고.
오백 원만 줘.
와, 이건 진짜 줘야 될 것 같다.
얘들아, 갭 차이 개오죠? 갭 차이 개오죠? <laughs> 아, 나도 갑자기 달라진 게 적응이 안 된다니까?
여보세요. 이거 가지고 왜 이렇게 재밌어 하는 거예요?
아니, 이게 뭐가 그렇게 재밌다고 그렇게 하시는 거냐고요.
홍파나 좋아해.
마왕님 좋아해. 마왕님 좋아한다고.
야, 너 몇 살이야?
나 열두 살이다.
야, 나 열세 살이야!
어쩌라고 씨발마. 우리 형 고등학생이야.
우리 형 스무 살이야!
곧 군대 가겠네.
야, 네가 군대가 뭔지 알아?
너도 모르잖아.
<laughs>
야, 우리 아버지 쉰 살이다.
우리 아빠 이백만 원 있어!
로들 정비통하는 재민이
어쩌라고. 우리 아빠 국민은행 계좌 있어.
야! 야, 원래 우리 아빠 이십만 원 있어!
우리 아빠 지갑에 달러 넣고 다녀.
야, 너 달러 뭔지 모르잖아!
뭔데 너는 알아?
나도 몰라. 야, 롤 들어와. 야, 리그 오브 레전드 할래? 야!
요즘에는 오버워치 하지.
야, 오버워치를 왜 하냐? 롤 하지? 너 진짜 아싸.
요즘 오버워치랑 롤을 왜 하냐?
너 아싸구나?
배그를 하지.
배그? 나 배그 진짜 잘해.
내가 배그 유튜브에서 김블루님 거 다 따라한다고.
아니 일 쉬는 날이라 오랜만에 통방왔.
나 김블루님이랑 게임 해봤다고!
거짓말도.
나 김블, 나 김블루님이랑 만나봤다고! 나 김블루님이랑 악수도 해봤거든?